선생님과 도전하는 한국사업 스물일곱 번째 마지막 시간 되겠습니다. 육 다시 오 단원 세시풍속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나라에는 굉장히 다양한 세시풍속들이 있는데요. 어떤 풍속들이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죠. 먼저 매년 음력 일월 일일을 설이라고 부릅니다. 우리나라 최대 새해를, 최대의 명절이고요. 새해를 시작하는 날입니다. 한식, 단오, 추석과 함께 사 대 명절에 속합니다. 이날 우리는요, 차례를 지내고요, 세배를 하며 덕담을 나누죠. 그리고 떡국을 끓여 먹고 윷놀이, 널뛰기 등의 민속놀이를 즐깁니다. 다음은 정월 대보름이 되겠습니다. 매년 음력 일월 십오일입니다. 일 년 열두 달 중 첫 보름달이 뜨는 날인데요. 부럼이라고 하는 땅콩, 호두 같은 것을 깨어서 먹고요. 오곡밥과 귀발기술을 먹-, 마십니다. 노다리 밟기, 지신 밟기, 쥐불놀이 등의 민속놀이를 즐겼습니다. 다음은 음력 삼월 삼일 삼진날입니다. 봄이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절기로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온다는 계-, 계절입니다. 아, 날입니다. 이날은요, 진달래꽃을 넣은 화전을 부쳐 먹었던 전통이 남아 있습니다. 한식은 사월 오일 또는 사월 육일쯤인데요. 동지로부터 백오 일째 되는 날로 사 대 명절 중 하나에 포함이 됩니다. 나무 심기에 알맞은 시기로 불을 금하고 찬밥을 먹는 풍습이 있고요. 바로 이 나무 심기에 알맞은 시기였기 때문에 사월 오일을 식목일로 지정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 한식 때는요, 조상들의 무덤을 찾아가 성묘를 하고 무덤을 돌보는 전통이 남아 있습니다. <clears throat> 다음은 음력 오월 오일 단오입니다. 수릿날이라고 부르기도 하는데요. 일 년 중 양기가 가장 센 날로 이날은 여자들은 그네뛰기를, 남자들은 씨름을 했다고 합니다. 또 여자들과 남자들 모두 창포물에 머리를 감았고요. 수레바퀴 모양의 쑥떡인 수리취떡을 해서 먹었다고 전해집니다. 다음 세시풍속으로는 음력 칠월 칠일 칠석입니다. 견우와 직녀가 일 년에 한 번 오작교에서 만난다는 날인데요. 별을 보며 처녀들은 바느질 솜씨가 좋아지길 빌었고요. 서당의 학동들은 글공부를 잘하게 해달라고 빌었다고 합니다. 다음 음력 팔월 십오일 추석, 우리가 흔히 추석 중추절이라고 부르기도 하고요. 한가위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이날은 햇곡식과 햇과일로 조상들에게 차례를 지내고 성묘를 지냈습니다. 그리고 송편을 만들어 먹고 보름달을 보며 소원을 빕니다. 강강술래 등의 민속놀이를 하죠.
다음은 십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삼일경인 동짓날이 되겠습니다. 일 년 중 밤이 가장 길고 낮이 가장 짧은 날로 작은 설이라고 부르기도 했어요. 특히 이날은 팥죽을 쑤어 먹-, 먹었고요. 그 다음에 팥죽을 대문에 뿌리면서 악귀가 집에 들어오지 못하게 했습니다. 이러한 세시풍속이 지금까지도 우리에게 전해져서 우리가 즐기고 있는 거죠. 자, 우리나라의 사 대 명절, 설날, 한식, 단오, 추석은 여러분들이 꼭 시험이 아니더라도 기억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우리나라의 전통적인 민속놀이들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강강술래입니다. 추석날 밤 여자들이 손에 손을 잡고 동그란 원을 그리며 빙글빙글 돌며 노래를 부르고 춤을 추는 놀이였는데, 임진왜란 때 이순신 장군이 적에게 우리의 군사수가 많게 보이려는, 많게 보이려고 한 데서 유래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지고 있습니다. 다음은 고싸움 놀이입니다. 정월 대보름을 전후해서 했던 남자들의 놀이이고요. 둥그런 모양의 고를 만들어 맞부딪혀서 승부를 가리는 경기였습니다. 다음은 차전놀이입니다. 마을 청년들이 동편, 서편으로 나뉘어 나무로 묶은 동체를 어깨에 메고 힘을 겨루는 놀이였습니다. 이 놀이는 경상북도 안동지방에서 전해오는 민속놀이로 고창 전투에서 왕건이 견훤을 물리친 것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달집 태우기입니다. 정월 대보름날 소나무 가지 등을 쌓아 올리고 불을 태우던 민속놀이입니다. 달집이 꺼지지 않고 잘 타오르면 그해 풍년이 든다고 여겼다고 해요. 그 다음 쥐불놀이 되겠습니다. 농촌에서는 정월 대보름에 쥐와 해충을 없애기 위해 농과 밭둑에 불을 놓는 놀이가 있었는데 그게 바로 쥐불입니다. 쥐불이 크고 작음에 따라 그의 풍년과 흉년을 점쳤다고 합니다. 다음 민속놀이는 지신밟기입니다. 새해 풍물을 올리며 집집마다 돌아다니며 지신에게 고사를 지내는 풍습이었는데요. 마을이 편안하고 풍년이 들며 각 가정마다 좋은 일이 생기기를 기원하는 민속놀이, 민속놀이입니다. 다음은 노다리 밟기 되겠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하는 민속놀이로 옷을 차려입은 여인들이 한 줄로 서서 허리를 굽혀 노다리를 만들고 그 위를 처녀아이, 공주가 걸어가는 놀이입니다. 다음은 지금도 하고 있는, 많이 하고 있는 그네뛰기죠. 이 그네뛰기는 단오에 즐기는 민속놀이로 조선시대에 크게 유행을 했습니다.
어, 그 유래는 일 년 내내 바깥 구경을 제대로 못하던 여인들이 이날 밖으로 나와 그네뛰기를 하며 해방감을 맛보았기 때문에 유행을 했다고 해요. 다음은 씨름입니다. 씨름은 단오의 남자들이 하던 민속놀이로 모래판 위에서 힘을 겨루어 몸이 먼저, 먼저 땅에 닿는 사람이 지는 놀이이죠. 그리고 줄다리기가 있습니다. 정월 대보름에 하던 민속놀이이고요. 두 편으로 나누어 줄을 잡아당겨 승부를 겨룹니다. 줄다리기의 줄을 암줄과 수줄로 나누었는데 암줄이 이겨야 그해 풍년이 든다고 믿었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세시풍속까지 해서 한국사의 전체적인 부분에 대해서 정리해 보았습니다. 모두 수고하셨습니다.